안녕하세요, 희윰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크리스마스 다꾸 영상인데요. 오늘 다꾸할 스티커는 수프님 스티커를 쓸 거예요. 그래서 이번 크리스마스 마켓 때 구매한 준등기 하나 열어보고 같이 다꾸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요거 준등기 먼저 열어볼까요? 요렇게. 헉, 뭐야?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포장. 아니, 홀로그램이고 여기 일러스트도 너무 예뻐요. 대박. 이거 무조건 잘라서 써야지. <laughs> 아무튼 이번에 진짜 사고 싶은 거 많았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많이 못 샀거든요. 그래서 제가 뭘 샀냐. 우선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크리스마스 데코실 세트였는데 2020년 도안이라고 해요. 근데 인기가 많아서 재발주 하셨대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포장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요렇게. 뭐야, 너무 귀엽다. 어떡해. 우선 요거는 요 리스 패턴이고, 오, 이렇게 뽀실뽀실한 confetti예요. 그래서 완전 크리스마스 리스 분위기고, 요건 트리랑 종들 있습니다. 어떡해, 근데 너무 귀엽다, 이거 작아가지고. 요거는 여기 리스 있고, 여기 나뭇잎들 동그랗게 둘러서 붙이면 리스 하나 완성될 것 같은데요. 요거는 이렇게 뽀짝이들, 산타 모자랑 사탕이랑 이런 <laughs> 별인데 눈하고 입 있다. 너무 귀엽다, 맞죠? 이렇게 펄리 재질입니다. 너무 귀엽잖아? 이렇게 데코 실이랑 요거는 빅 리무버블 실인데요. 저는 트리둡 옵션을 구매했어요. 이 친구가 트리 모자 쓰고 있는 일러스트고, 여기 부분에는 뭔가 날짜를 쓰거나 해도 귀여울 것 같아요. 이 스케치북을 들고 있거든요. 요렇게 떨어지는 아이입니다. 너무 귀엽다. 이걸 어떻게 쓴담? 진짜. 그리고 요거는 덤으로 주신 것 같은데 완전 홀로그램이 진짜 쨍한 홀로그램이다. 제가 좋아하는 완전 홀로그램 번쩍번쩍 맞죠? 요거는 홀리데이 케이크. 요렇게 홀로그램 때문에 도안이 잘 안 보일 지경인데 저는 이런 거 너무 좋아합니다. 제가 홀로그램 재질을 좋아해요, 무광보다. 근데 촬영할 때는 확실히 무광이 예쁘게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홀로그램 포기 못해. 너무 예뻐. 이거는 약간 쿠션인가?
그런 것 같죠? 아닌가? 아무튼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귀여운 네모네모한 쿠션 같은 게 왔고요. 그리고 알수스도 두 팩 구매했어요. 요거는 크리스마스 소문자 세트. 이렇게 4가지 컬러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소문자인데 요 핑크색이 뭔가 이렇게 4개가 났을 때 너무 예쁜 거예요, 색감이. 역시 수프님 색감 장인이신. 저 이 핑크색에 너무 빠져가지고 홀린 듯이 아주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많이 아시겠지만, 뭐야? 이렇게 요런 글씨체인데, 수프님 글씨체인데 투명 재질이에요. 방금 알았어요. 투명 재질. 이거 여름에 썼던 수프님 레인보우 팩 그 재질이에요. 투명이라 좋다. 이게 그냥 쨍한 컬러보다 이번에 되게 재질을 여러 가지로 내신 것 같아요. 이거 뒤에 보여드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무광이고, 이건 투명이고, 하나는 홀로그램 있었고 하나는 유광 코팅인 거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두 개만 구매를 한 거거든요. 너무 예쁘잖아. 그리고 이것도 엄청 기대했던 이렇게 숫자 스티커인데 양말 모양이에요. 진짜 귀엽죠? 너무 귀여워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다. 아주 예뻐요. 그리고 요거는 크리스마스 둡실. 얘는 또 제가 아주 좋아하는 홀로그램, 이렇게 반짝이 모양 들어간 홀로그램입니다. 둡 이 친구가 요 호박이하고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는 그런 모습이래요. 어떡해, 너무 귀엽다. 진짜 수프님 거 더 살걸. 제가 이거 주문할 때도 진짜 돈이 없었는데 이거 알스에 꽂혀가지고 샀단 말이에요. 진짜 조금만 이렇게? 더 살 걸 그랬어요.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만족스럽습니다. 다꾸를 해야 되는데 다꾸를 하기가 아까워요. 지금 조금. 어떡하지? 하지만 어쩔 수 없죠. 다꾸 해야지. 저 프로 유튜버니까요. <laughs> 그러면 이제 다꾸 준비를 하고 요 스티커들로 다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세로로 할 거거든요. 세로로 할 건데 이 친구들이 지금 얘네는 뭔가 실내 느낌이고 여기 위쪽은 이렇게 눈 쌓인 실외 느낌이어가지고 습구보다는 자유롭게 배치하는 형식으로 해주려고 합니다. 일단 제목쯤에 이 친구를 붙일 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요거 빨간 마테. 제가 크리스마스 마테가 손몽 작가님 다꾸할 때 썼던 요거밖에 없어요. 원래는 이렇게 촬영을 할 계획이 아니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마테를 많이 사지 않았는데 많이 살 거라고 엄청 후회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마테 산지 한 아마 최소 2년은 넘었을걸요?
이렇게 깔아주고 시작을 할게요. 그리고 제목 부분에 이 친구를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붙이고 이 스케치북에 날짜를 붙여줄 거예요. 아, 너무 귀엽다 이거. 빨간색으로 촬영하는 오늘은 11일입니다. 이렇게 스케치북에 좀 비해 크긴 한데 너무 귀여우니까 봐줍시다. 그리고 여기 실내 이렇게 아래에 있는 이 친구들을 바닥으로 깔아주고 요 위에 친구들은 요 위쪽으로 배치를 해주려고 해요. 이 친구 먼저 붙여. 아, 루돌프 옷 입었는데 신발 너무 귀엽다, 그쵸? 요 뿅뿅이 디테일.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는 이렇게 이런 장난감 램프 이것도 다 바닥으로 붙여줍니다. 너무 귀엽잖아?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다 눈 쌓인 걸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여기는 눈이 하늘색으로 그려져 있고 여기는 약간 아이보리색으로 그려져 있는데 여기 이렇게 듬성듬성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이 눈 색깔이랑 맞는 떡메 색을 찾아서 조금 이렇게 눈처럼 오려서 붙이고 스티커 위에 얹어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떡메를 한번 봅시다. 이 컬러하고 이 색깔 하나 남았네. 이 떡메는 유리어리 작가님 제품인데 제가 저번에 한번 단종 시킨다고 하신 걸 봤거든요. 그래서 재고 이제 다 팔리면은 단종이라고? 그래서 아마 지금은 없지 싶어요. 그 공지를 본 게 조금 돼가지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줄 거냐면 이렇게 약간 눈 쌓인 것처럼 잘라가지고 이렇게 얹고 이 위에 스티커를 한 번 더 얹어주려고 해요. 그러면 조금 더 다꾸가 풍성해지겠죠? 일단 붙이고 호박이 안 돼! 붙으면! 이렇게 여기 붙여주면 귀엽죠? 아, 여기 나무도 있구나. 이렇게 붙일게요. 이렇게 3개. 그러면 여기 풀테이프만 칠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붙이고 여기쯤에다가 이제 여기 아이보리색 눈 이 친구들 표현을 해줄게요. 이렇게 자르고 다시 이 친구부터 이 정도 위치에 붙이면 될 것 같거든요, 지금. 귀여운 눈사람하고 여기는 두비를 붙여줍니다. 아! 붙으면 안 돼! 이렇게 완성하고 나면 귀여울 것 같긴 한데 붙이는 게 약간 고난. 조금 중간보다 아래에 이렇게 얹어줄게요. 귀엽군요. <laughs> 그리고 지금 이 양말이 너무 귀엽거든요. 이게 호박이의 H고 이게 두 배 B인가 봐요. 너무 귀엽다. 어디 붙이지 이거? 약간 뜬금없지만 요 눈 아래로 이렇게 매달아줄게요. Love December 푯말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살짝만 겹쳐서, 많이 겹치면 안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여기 눈사람이었는데 녹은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 여기 핑크색 요 나무랑 요 핑크색 녹은 눈사람 얘도 너무 귀여워서 핑크색도 하나 이렇게 만들어주고 싶거든요. 얘를 조금 더 아래 붙였어야 됐네, 그러려면. 그치만 해주고 싶으니까 한번 찾아봅시다. 멀리 가지 않고 요거 쓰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분홍 색깔 눈 잘라서 나무랑 이렇게 또 한 덩이 만들어줬습니다. 얘는 요쯤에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너무 귀엽잖아. 그리고 여기 촛대도 여기 호박이 옆으로 하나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기 진저맨 이 친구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어디에 붙이지?
여기 두비 옆에 붙이면 되겠다. 어떡해, 너무 귀엽다. 이 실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가 않고 제 다이어리가 워낙 크다 보니까 꽉 찬 느낌은 아니지만 너무너무 귀여운데요? 여기서는 이 트리를 붙였어야 됐네, 여기 가운데. 잠깐만요. 이 조그만 트리가 아니라 이걸 붙였어야 됐네. 이렇게 훨씬 꽉 찬 느낌이죠? 살짝 날아가는 것처럼 붙여줄게요. 이 옆으로. 훨씬 예쁘다, 훨씬. 그리고 이 조그마한 트리는 여기로. <laughs> 여기가 지금 여기 빨간색이 묻혀가지고 마테를 바꿔줄까 싶거든요. 요거 바닥 마테로 아예 바꿔줄까 봐요. 습구가 아니라서 바닥 마테로 안 썼었는데 얘로 바꿔야겠다. 이 마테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이걸로 다시 바꿔줄게요. 제가 홀로그램 스티커로 바꿔야 때는 어지간하면은 이렇게 막 많이 문지르려고 안 하거든요. 홀로그램 지워지니까. 근데 오늘은 아주 난리네요. 이게 훨씬 낫다. 빨간색일 때보다, 그쵸? 스티커 넣어서 잘 보이고. 이렇게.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스티커가 작아가지고 걱정했는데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제목은 뭐라 붙이지? 저 오늘 동대문에 원단 사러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조금 뜬금없지만 패브릭이라고 써주겠습니다. <laughs> 요 4개를 다 쓸 수 있을까? 분홍색 쉽지 않은 도전이긴 하지만 일단 밑져야 본전이기 때문에. 너무 예쁘다, 빨간색. 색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수프님 색감 장인 진짜로. 아, 패브릭만 쓰니까 뭔가 허전한데 패브릭 쇼핑까지 써줄까 봐요. 그러면 얘를 다 옮겨줘야 되는데. 쇼핑까지 써줍시다.
요렇게 글씨 색감 진짜 너무 예뻐. 색감 예쁘다고 한 200번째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진짜. 그리고 붙일 거는 다 붙였으니까 이제 은퇴 이런 거 뽀짝이 찾아서 붙여주면 끝날 것 같아요. 요렇게 얼른 한방 눈이 왔으면 좋겠는데 요새 지구온난화가 정말 심각하더라고요, 여러분. 이러다가 늙어 죽는 게 아니라 지구 멸망으로 죽겠다 싶을 정도로. 그래가지고 점점 시간이 갈수록 올해 한방눈에 대한 기대는 버리는 중이에요. 눈사람을 만들 게 아니라 플라스틱 사용을 좀 줄여야 할 듯. 너무 마음에 드는걸요? 요 정도로 뽀짝이 얹어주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아, 진짜 수프님 알스는 최고다. 진짜 최고예요. 여러분, 그럼 오늘 다꾸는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같이 크리스마스 컨셉 다꾸 해봤는데 어떻게 재미있으셨을까요? 최근에 한 크리스마스 다꾸 중에는 제일 알록달록하게 컬러풀하게 된 것 같아요. 늘 올리면서 바라는 점이 제 다꾸를, 제 영상을 딱 보셨을 때 와, 저 사람 다꾸 진짜 잘했다, 이것까지는 바라지 않아요. 왜냐면 제가 와, 정말 잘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치만 같이 틀어놓고 편하게 다꾸 하실 수 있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은 아마 바인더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